자, 174번 볼까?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이게 성립한다. 얘들아, 모든 실수 x에 대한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하면 이게 뭐라고? X에 대한 항등식 얘기하는 거다. 항등식 기본적으로 푸는 방법은 두 가지 있다. 그치? 크게 크게 두 가지. 수치 대입하는 거랑 계수 비교하는 거. 그 중에 두 가지 중 이러한 문제들은 전형적으로 수치 대입해달라고 지금 손 들고 있는 거야. 손 들고 있죠? 나 수치 대입해주세요. 이렇게 손 들고 있는 거야. 그러면 x 10제곱 플러스 1은 a10에 x 플러스 2에 10제곱 이렇게 쭉 쓰다가 플러스 a0까지 쓰는데, 내가 봐봐. 이런 것들은 무조건 구하는 것부터 먼저 봐야 돼. 자, 짝수 제로를 포함한, 이거 포함한지 안 포함한지도 되게 중요하거든. 제로를 포함한 짝수들의 합이죠. 그럼 제로를 포함한 짝수들의 합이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쓰일 수 있는 거냐면 x는 딱 마이너스 1일 때, 이때는 마이너스 1에 어허, 안 되는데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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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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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마이너스 1에 10제곱 플러스 1, 그러니까 그냥 2라고 쓸게. 2는 a10 플러스 a9 플러스 땡땡땡 a0까지 다 더한 게 2다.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몇으로 마이너스 3일 때, 그때는 3의 10제곱 플러스 1은 a10 마이너스 a9 플러스 a8 땡땡땡 a0. 봐봐, 이 두 개를 더하면 3의 10제곱 플러스 3은 여기 지금 홀수들은 다 죽는 거 보이죠? 두 배 튕겨진 짝수 a0부터 a2부터 a10까지의 짝수들만 남는 거 보이니까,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a0부터 a2, a10까지의 합은 2분의 3 플러스 3의 10제곱이고, 2분의 3 플러스 3의 10제곱은 또 안 보이니까 3으로 묶어보면 1 플러스 3의 9제곱 2. 답 5번 이렇게 되겠다.